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자주 보네요. 며칠 전에 보지 않았나요? 조금 조금 거리두기가 필요해요.
안 돼요. 오랜만에 팬들과 함께하는 행사인데 어떠세요?
긴장돼요.
긴장돼요. <laughs> 서영이는요?
설레요.
설레요?
네, 아마도.
No one don't come.
아니요, 아무거나 드리고. 비키야 레모네이드.
아, 레모네이드 비키가 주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아메리카노.
네, 어때요?
팬분들이랑 그쵸. 떨리고 좋네요.
평소에 은서 데시벨이 아닌데요?
그래요? 오늘 비도 오고 센치.
센치?
이것도 만들어 가세요. 저쪽이요.
호랑이, 호랑이.
나 처음 보잖아. 안녕.
은서 앞머리 잘랐네요?
맞아요. 저 작년 같잖아요, 신인 때.
어, 신인 때 같아. 너무 귀여운데?
머리 안 감았네.
머리 안 감았어?
네, 앞머리만 감았어요.
아린이는 팬분들 처음 만나는 건데 어때요?
떨려요.
떨려요?
보이세요? 저희 무서운 차이.
아니,
설레는 설레는 차이.
한 프레임에 담으려면 이렇게. 어때요? 기분 어때요?
신기해.
팬분들한테 말 걸어봤어요?
네?
말 걸어봤어요?
아니요.
왜, 왜요? 아니, 유정이 E 아니에요?
저요? 살짝 낯가려요.
낯가려요? 엠비티아이
이에스티피.
이에스티피요? 예진은요?
저 이엔에프피인데 I인 것 같아요.
아니, 이엔에프피면 <laughs> 지금 여기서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저 I.
I예요? 우리 토랑이에요. <laughs> 호랑이가 동물 뭘까요?
호랑, 호랑이.
네? 호랑이?
고양이.
고양이?
여우.
여우?
네, 여우.
여우, 여우, 여우.
여우요?
호랑이랑 스몰 토크.
네. 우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오. 응? 누가 진짜 토랑이야? 네? <laughs> 누가 진짜 토랑이죠? 안녕.
저기 줄 서신 거예요?
네, 하려고.
하려고? 같이 찍을 거예요? 따로 찍을 거예요?
다 따로 찍지 않을까요?
따로 찍을 꼭 가까이서 찍어야 예쁘게 나와요.
음.
딱 처럼 나와.
그래서 하고 싶어.
우와.
아, 이렇게 가까이 찍는 게 낫구나.
이름도 나와요? 어, 이름 적을 수 있어.
오, 오 대박 대박.
정리해서 적을 수 있어.
어, 그럼 나 뭐 적지?
김하경이지 뭘 먼저 적어.
그러니까.
이름이 먼저
뭐 다른 거 적어도 돼요. 다른
그러니까 다른 거 적어도 돼?
다른 이름 있어?
지순이?
거.
우리 할아버지가 지어주신 이름이야.
예쁘다.
다른 이름 있냐고 물어봐서 그런 거야.
경민아 포즈 추천해줘.
그냥 찍어요. 도움이 안 되는 둘.
어떻게 해야 돼?
삼, 이, 일.
오, 예쁘다.
거짓말이죠? 이거 사진이 어떻게 나오는지 알 수가 없어.
오목, 오목 렌즈처럼 나와.
야, 안 할래.
아, 예쁜데, 예쁜데.
저 안 할래.
이거 해, 이거 해, 이거 해.
이 번, 이 번.
아, 사진 진짜 웃기게 생겼네.
귀여운데? 귀여운데?
이렇게 봐봐. 너 찍었어?
예지 뭐가 맞아? 이건 너는?
난 저 상관없어요.
예지 마음에
빨리 언니가 골라요. 공주. 저는 공주예요, 공주.
세 개도 돼?
뽀뽀뽀 비비비 빠삐 뽀뽀뽀.
미소 미소 미소. 예.
가운데 되게 잘 나오신다.
언니 귀염상이야.
이거.
이거.
이름이 기신에 왜 못 그리셔?
이거? 어, thank you. 오케이.
사진 마음에 드세요?
감사합니다.
언니 앞으로 더 친해지고 싶은 선수 있나요?
앞으로 더 친해지고 싶은 선수요? 없는데요. 다 친해서. 예, 예, 예.
그쵸, 그쵸. 근데 언니 진짜
진짜. 뭐 어린 선수들도 그렇고 다 친해서. 어, 어, 채연이 아니 아니.
채연이, 채연이.
더 친해지고 싶어. 그래, 나 다 친해서 뭐 없다. 없다고 했지. 없어. 없어. 아, 지금 이제 온 신인 선수들 말 말 안 해봤어요. 낯을 가려가지고.
언니 낯가려요? 진짜요?
낯가려.
낯가려요?
응.
하예지 맞나? 아, 강유정, 강유정. 어, 또 정아림 맞아요? 예지는 진주 선명 한번 갔었는데 그때 한번 같이 운동을 했었어가지고 네, 그래서 조금 기억에 나요.
이십오 이십육 시즌 IBK기업은행 알토스 배구단의 출정식을 힘찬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남은서, 정아림, 전수민 선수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브이 포! IBK기업은행이 이번 시즌 보여줄 겁니다.
아이비케이 배구단을 맡고 있는 김우철 감독입니다. 많이 연습하고 있고요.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시는 만큼 그 성적이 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IBK기업은행 배구단 주장을 맡은 황민경입니다. 어, 저희 선수들이 지금 여름 내내 열심히 준비했고 앞으로 더 계속 좋아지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요. 응원 많이 해주시고 저희가 더 높은 곳에 올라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선수들도 본인들의 목표를 자, 사백 득점 보여주세요. 아, 육서영 선수였어요.
이제 제가 매년 이제 득점량을 계속 이제 올리는 중인데 작년 시즌에는 이제 제가 아쉽게 사백 득점을 달성하지 못한 것 같아가지고 이번 시즌에 조금 더 득점력을 올리고 싶어서 이제 적게 된 것 같아요.
전경기 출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전경기 출장 누군가요? 어, 황민경 선수였어요.
네, 몸 관리를 잘해서 전 경기에 투입이 될 수 있는 몸 상태를 유지하는 게 제 목표라고 생각해서 저렇게 적었습니다.
소영 언니, 평소 웨이트 일장으로 알고 있는데 자신 있는 근육 포즈 보여주세요. 아, 아, 작년과 다르게 운동법이나 운동 시작 전 루틴이 있는지 궁금해요.
어, 운동법은 웨이트 좀 더 무게 들려고 하는 편이고, 아, 이게 작년에 비해 올해가 얼굴살이 조금 더 빠졌더라고요. 네, 나이, 나이 들어가지고 아직 어리지만 언니들이 많지만 그래도 속상은 하더라고요. <laughs>
민경 언니, 소영 언니와 명옥 언니의 차이점은 뭐예요?
아, 아.
그리고 잔소리 많은 언니는 누구예요? <laughs>
다정한 건 소영이가 좀, 예, 예.
아, 다정해요? 어.
민경이는 이제 저 다음 이제 고참인데도 불구하고 저한테 욕을 좀 많이 먹어요. <laughs>
네. 아, 근데 저 처음 오고 두 선수가 정말 많이 챙겨줘가지고 네, 좀 더 적응을 빨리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빅토리아 애교 삼 종 세트 해주세요. 네. 빅토리아 선수에게 애교 삼 종 세트. 네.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 예! 야, 아, 네. 아니, 지금 아, 빅토리아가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한 거냐면 사실 앞전에 제가 이름을 바꿔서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게 서영 언니였거든요. 근데 네. 아, 네, 그러면 네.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셋. 서로, 서로 이렇게 해주시면 안 돼요? 서로? 서로 얼굴에? 어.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네. 어, 팬분들이 바라는 우승 공약입니다. 팬 페스티벌 하기, 아이돌 엔딩 요정 릴레이 하기, 출정 시간 이 자리에서 우승 파티 하기. 열 개를 일단 드릴 테니까 이 중에서 세 개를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와중에 혹시나 제가 놓친 어, 새로운 것이 있는지 우승 세레머니 아이돌 엔딩 요정 릴레이 선정됐습니다. 정환백님 나와주세요. 봄에 가는 한강 피크닉 아이디어가 있는 것 같아요. 이예승님 잠깐 나와주세요. 자, 우승 공약 선언문을 부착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이 가셔서 잘 보이게. 어,
우승 공약 선언문. IBK기업은행 알토스 배구단은 팬 여러분 앞에서 선언합니다. V리그 우승의 순간 아래의 공약을 반드시 이행할 것을 약속합니다. 우승 공약 선수들 전원 아이돌 엔딩 표정 릴레이 한강 피크닉에서 하기.
네.
우리 선수들이 우승하고 행복하게 피크닉 했으면 좋겠다. 팬들과 함께 그 행복을 나눴으면 좋겠다는 의미로 썼었어요. 시즌 시작인데요. 무엇보다 다치시지 마시고 건강하게 행복하게 우리 우승해서 정말 행복하게 어, 한강에서 피크닉 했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어, 신랑이 다 자기 덕이라고 자기 덕분에 이런 경험도 <laughs> 한다고 같이 기뻐해 줬습니다. 전 이주아 선수 네, 잘하실 것 같아요.
이주아. 네,
이번 시즌 꼭 우승해서 팬들이랑 선수들 다 기쁘게 마무리 잘 했으면 좋겠고요. 다치지 말고 화이팅!
되게 예쁘던데 그 특히 리베로 좀 어두운 색깔, 네, 그게 진짜 너무 세 보이고 예뻐 보여요. 어, 생각보다 프로그램이 알차서 되게 재밌었고 되게 좋았어요. 약간 찐파랑이어서 약간 간지가 나고 뭔가 다 삼켜 먹어버릴 것 같은 느낌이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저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예뻐졌어요. 오늘 출정식 처음 했는데 선수들도 얼굴 많이 보고 티엠아이도 많이 알게 되고 해서 엄청 좋았어요. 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
어, 색깔도 이쁘고 흰색이 특히 더 디자인이 이뻤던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선수분들 너무 가까이서 만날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았고 우승했을 때 뭐 할지 팬분들이랑 다 같이 얘기하다 보니까 신나기도 하고 선수들 이제 볼 수 있어서 그게 제일 행복했던 것 같아요.
아이비케이 화이팅! 소영 언니 화이팅!
아니 이걸, 이걸 막 급소를 막 지르면 어떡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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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막 남의 팬 막
아니 이 색깔이 예쁜데 어떡해요.
나도 이게 더 예뻐.
아, 색깔 때문에.
Такие like pink, but more не вот такой яркий, а такие
좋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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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사인
종이에는 이거를 밑에 이거 펜으로 하는 거예요?
네.
달라요.
소영 맞아? 어떻게 왔어?
작년에는 뭐가 뭔지 몰랐거든요. 근데 오늘은 좀 살짝 여유 생겼다고 싶었는데 갑자기 저한테 질문이 오니까 얼어버렸어요.
어, 유니폼 모델 됐잖아.
센터였어요, 저. 그래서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이 큰 애들 속에서 갑자기 자그마한 너무 부끄러웠어요.
뭐가 뭔지 모르겠고 너무 떨렸어요.
너무 좋아요.
어, 진짜 좋은데? <laughs> 너무 좋아요.
더 밝게.
너무 좋아요.
그 뭐든지 자신 있게.
아니, 떨려가지고 잘못 말했어요.
네. 잘못 말했어.
아직 신인이라서 자신 없으니까 뭐든지 자신 있게 하려고 목표를 정한 것 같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내년에.
팬들이 그 많이 말한 게 단양 잘했다고 해주셔서 너무 좋았어요.
아, 이거 때리는 거 아니에요?
오랜만에 팬분들 봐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후보컵 얼마 안 남았으니까 좀 멀리서 하지만 그래도 많이 보러 와주시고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이팅!
시즌 전에 이런 시간 가진 게 좀 뜻깊은 것 같고 응원해주시는 힘을 받게 됨으로써 시즌을 더 열심히 치를 수 있게 될 것 같아요.
일단 저희가 이제 시즌 끝나고 이런 이제 알토스 팬분들을 만나는 자리가 너무 이제 오랜만인 것 같아서 너무 즐거웠고요. 그리고 저희도 이제 그 시즌 영상을 본 게 처음이어가지고 퀄리티가 이제 잘 만들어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너무 만족하는 중입니다. <laughs>
또 간만에 이렇게 팬들이랑 함께 할 수 있어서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 또 다시 한번 또 힘을 얻어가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서 또 열심히 잘 만들어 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팬분들과 이렇게 좋은 시간 보낼 수 있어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재밌었어요.
네, 아니, 이제 호시 영상 보면서 연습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그치. 아이돌 거 보고 한번 연습 한번 해보려고요. 근데 어. 오! 어, 더 멋있는 걸로 해줄게 나중에.
네네. 기대하겠습니다.
어, 일단 우승부터 하고.
네.
오케이.
오랜만에 팬분들 뵈서 너무 좋았고 우승 공약도 너무 마음에 들고요. 꼭 우승해서 팬분들의 희망사항 꼭 들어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싶습니다.
시즌이 점점 다가오고 있다는 걸 뭔가 실감하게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팬분들이랑 가장 가까이서 얘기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나중에 경기장에서 봬요.
<laughs> 좋은 추억 만든 것 같아서 좋습니다.
팬분들 이렇게 또 가까이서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더 힘낼 수 있는 그런 자리지 않았나.
너무 떨렸어요. 앞으로 더 성장하고 열심히 할 테니까 예쁘게 봐주세요.
Oh, everyone's so nice. Everyone's got so many smiles. The fans are just so lovely. And we will work so hard for you guys, for them, for the fans.
우리, 우리 리사
It's your turn.
It's my turn, but I haven't been asked to do so. And then we have, I like what Vicky did, like.
비키 이렇게 한 거 좋았어요.
And then, but <laughs> 네, 감사합니다.
시즌 전에 이렇게 팬분들 만나게 될 수 있어서 좋았고 앞으로도 이제 시즌이 좀 기대가 되네요.
Before this, it was really excited, and still I am in this moment, in this excited moment, and I really like. I'm happy to see them in North.
작년 출정식보다 조금 더 팬분들하고 가깝게 할 수 있어서 좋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일 잘할 것 같은 선수로 이주아를
소영아.
왜요?
제일 잘할 것 같아요. 상큼하게? 그런 말은 안 하긴 했지만.
이거 방금 지어내셨네.
아니야, 아니야. 진짜 팬분께서 진짜 네.
진짜 저 선택했어요? 제가 그때 보여드릴게요.
네, 그때 보여주세요.
파이팅!